여러분, 테슬라 최근 소식 보셨나요? 중국 판매량 급감, 사이버 트럭 리콜, 자율주행 사고 논란까지 테슬라 보유하고 계신 분들 지금 어떤 심정이신가요? 일론 머스크니까 괜찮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해보지만 매일 떨어지는 주가 보면서 내가 잘못 선택한 건가? 하고 불안하시죠? 처음 샀을 때는 미래기업이니까 전기차 시대니까 그렇게 확신했었는데 지금은 뉴스 볼 때마다 나쁜 소식만 들리고 주가는 계속 내려가고 주변에서는 테슬라 물렸어? 하는 말에 장기 투자야 하며 웃어넘기지만 속으로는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 하고 지쳐가고 계시죠? 가족들에게도 말 못합니다. 그거 아직도 들고 있어? 그런 소리 들을까봐. 솔직히 매일 통장 보면서 한숨만 나오시죠? 그 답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요즘 주식장 자체가 돈 잃었다라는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말도 안 되게 상승하고 있고, 특히나 엔비디아나 암드 같은 반도체 관련주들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저 망하지는 않겠지 하는 마음으로 사놓은 종목들이 단기간에 2배가 넘는 상승률을 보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현재 많은 수익을 얻으셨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그런 효과 때문인지 지금도 젊은 층의 주식 투자 시작이 꾸준히 늘고 있는 추세죠. 하지만 그만큼 불안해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만큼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불안해하시는 이유는 생각 외로 너무 올랐기 때문에 조정, 하락, 급작스러운 시장의 변화가 무서우신 분들이 진짜 많으실 겁니다. 지금 제일 좋은 방법은 상승장으로 시드를 불렸으니 앞으로의 시장이 상승할 분야, 즉 방향성을 잡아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사람들의 관심이 어느 분야에 몰려있는지부터 확인해 봤는데요. 현재 네이버 페이증권의 검색주 상위 목록입니다. 총 30개의 사진들 중 큰 카테고리별로 나누어 테마별 관심 종목을 분류로 나눈다면 반도체와 IT 부분이 5개 주, 2차전지, 배터리 관련주가 6개, 전자 관련주가 8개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테마가 현재 상위로 올라와 있는데요. 이 세 가지의 테마들을 조합해보면 한 가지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어떤 건지 눈치채셨나요? 네, 바로 전기차를 만드는데 밀접한 관계성이 있습니다. 그럼 이미 오를 대로 오른 테슬라를 사라는 거냐? 그거는 아닙니다. 요즘의 전기차는 움직이는 가전제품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차의 내부엔 수많은 전자제품들이 같이 있는데요. 일반 내연기관 자동차의 반도체가 2에서 300개 정도인 반면 전기차는 1000개 이상, 여기에 자율주행 기능이 강화될수록 그 수가 2000개 이상으로 급증할 것입니다. 그리고 전자 관련, 물론 반도체와 비슷한 류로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이유들이 많은데요. 전력 설비, 충전 인프라, 그리고 변압이나 차단 관련 기술들이 주력이기 때문이에요. 현재도 전기차는 늘어가는 반면 충전 인프라가 너무나 부족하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전기차의 핵심이죠. 내연기관 자동차들과 다르게 전기차의 연료라 할 수 있는 배터리 관련주입니다. 현재 전기차 오너분들의 의견들을 들어보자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불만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용량 그리고 안전, 이 두 가지입니다.
뉴스에서도 정말 많이 보셨을 겁니다. 최근에도 있었죠. 10월 5일 수원의 한 아파트에서 벤츠의 전기차가 폭발하는 사건이 있었고, 같은 달인 10월 부산에서도 전기차가 폭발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전국적으로 현재 전기차 폭발이 매년 70건 내외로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전기차 폭발이 굉장히 이슈인 문제 중 하나인데요. 그리고 용량, 현재 전기차들은 아무리 보완했다고 해도 한여름날 무더위 속 에어컨, 입김이 날리는 한겨울의 히터, 이런 전자장치를 가동하면 주행거리가 줄어버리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런 용량과 안전, 불편함과 안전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2차 전지, 즉 전고체 배터리 관련 테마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얘기해볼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조정장이 자주 와서 급변하는 경우가 많죠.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조정장 속에서 상승세를 탄다고 과연 안전할까요? 그러면 전자 관련주들은 어떨까요? 마찬가지죠. 너무 상승한 종목들이 대부분이고 충전 인프라를 설치한다거나 하는 일의 분야가 갑자기 엄청난 열풍을 불어와 주식시장을 뒤흔드는 일이 있을 확률은 너무나 적죠. 그래서 우리가 현재 유망 있고 집중적으로 봐야 하는 테마가 바로 2차 전지, 즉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이른바 꿈의 배터리로도 불리는 이 전고체 배터리는 현재 기업별로 빠르면 28년, 늦으면 30년도 안에 개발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기업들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전고체 배터리가 뭔지도 모르고 투자를 할 수는 없으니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현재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리튬 이온 배터리로 인화성 유기용매가 포함된 액체 전해질이기 때문에 충격이나 과열 시 쉽게 발화하고 기화하는 안전성의 문제가 있죠. 전고체 배터리는 이 액체 전해질을 전고체, 즉 황화물이나 산화물 같은 인화성이 없는 고체 전해물을 사용하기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배터리 폭발 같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액체보다 밀도가 짙은 고체 분말을 고압으로 압착하여 사용하기 때문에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더 높은 밀도로 용량을 키우고 사이즈는 줄일 수 있는 획기적인 발명을 준비 중이라는 거죠. 국내, 해외 가리지 않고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 개발에 힘을 쏟고 그만큼 많은 전기차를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그만큼 이 2차 전지 관련주들이 유망주가 될 수밖에 없는 현 시장의 주소지인 것이죠. 그럼 이 2차 전지 테마 안에서도 어떤 분류들을 봐야 할까요? 바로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황산화물계 같은 전해질 재료와 리튬 금속 같은 음극재의 재료, 고체와 고체, 계면 제어 기술과 같은 기술적 요소, 건습식, 전극 제조, 고압 적층 및 압착, 장비와 공정. 물론 세세하게 말하자면 훨씬 더 많겠지만 위 세 가지 안에 전부 포함된 내용입니다. 이 중 단 한 가지라도 충족이 안 된다면 전고체 배터리는 만들 수 없다는 거죠. 사실 재료 같은 문제는 그나마 비교적 간단한 문제인데요. 이미 있는 재료들이기 때문에 그 관련주들은 안정적인 종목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두 가지, 기술적 요소 그리고 장비와 공정, 이 문제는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 우선 장비와 공정 같은 경우는 새로운 장비를 만들어내야 하고 그 장비를 이용할 수 있는 공정이 만들어져야 하는데, 현재 많은 기업들이 새로운 공정을 짓는 것보단 기존에 있는 공정들을 리뉴얼하는 방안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고체 배터리의 전해질들은 수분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제조 공정 전체에 극도로 건조하고 공기가 차단된 드라이룸 환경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특수 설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도 시간을 들이면 충분히 해결이 가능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지막 바로 핵심 기술입니다. 현재도 선두주자 기업들은 각각의 방법으로 이 핵심 기술을 연구하고 실험하고 있는데요. 앞에 두 과정들은 이 기술이 발명되어야 존재가 필요해지는 과정들입니다. 이 전고체 배터리가 개발이 되더라도 상용화가 불가능하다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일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 바로 이 기술을 완성에 가깝게 만든 회사, 즉 주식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급하게 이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꾸준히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 테마주들의 소식을 확인하고 뉴스를 찾아보고 관련 서적을 찾아볼 정도로 제 미래를 걸고 있는 테마인데요. 최근에 관련 자료를 찾던 중 해외 논문 사이트에서 논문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고체와 고체, 계면 제어 기술 관련 논문이었죠. 현재 많은 기업들이 해결하지 못한 난제에 가까웠던 그 기술, 해답이 잡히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후 논문과 연관되어 있고 기술 개발을 하던 한 회사가 세계 지식재산기구 와이포의 관련 기술을 출원한 사실을 와이포에서 찾아냈습니다. 이 종목 이제 곧입니다. 지식재산권을 출원하였고 전기차 혁명시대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는 것입니다. 이 기술이 완성됨과 동시에 2차전지 개발의 선두주자가 뒤바뀌는 건 시간 문제인 거예요. 그때가 되면 늦습니다. 현재도 많은 자동차 회사들은 배터리의 문제점을 알고 있고 해결 방안에 눈을 불을 켜고 찾고 있는 와중입니다. 현재 과학과 기술의 발전은 과거 100년 동안보다 과거 10년 동안의 발전이 훨씬 폭이 크다는 말이 나오는데, 그만큼 현재 과학기술의 발전 속도에 발을 맞추지 못한다면 시장을 읽는 눈 자체가 없다는 것이고, 단순히 시장을 쫓아가는 건 주식시장에선 후발주자라는 얘기입니다. 현재 AI, 바이오, 반도체 등등 많은 발전을 이뤄낸 다양한 기술들이 많지만 그런 테마들은 현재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주식, 부동산, 코인 상관없이 투자 종목에선 현재의 시장을 읽어 현재의 시장이 나아갈 방향, 즉 목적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방향과 목적지를 선점하고 있어야 우리가 원하는 주식으로의 성공, 그 목표를 이룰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현재 이 시장이 그리고 다양한 기업들의 목표가 어디인지를, 그리고 그 안에서 오직 지금만 가능한 투자가 가능한지를 꾸준히 찾고 공부하며 투자하고 성공해냈습니다. 정부에선 밀어주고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환경을 생각하고 운전자들의 유지비를 줄여 부담을 줄여낼 친환경, 이게 저는 현재의 키포인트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전기차 시장이 이미 너무 올랐다고요? 과거에 비교하자면 네, 맞습니다. 하지만 한 발 앞선 미래를 생각하자는 얘기입니다. 현재 도로를 보면 확실히 전기차 많아졌죠. 하지만 비율을 보면 어떨까요? 국내만 봐도 총 등록 차량은 약 2,600만 대, 그 안에서 친환경차는 310만 대 정도, 약 12%입니다. 그럼 전기차는요? 약 3%, 77만 대입니다. 국내가 아닌 전기차 하면 떠오르는 미국의 테슬라의 본토, 미국 시장, 거기를 넘어 전 세계까지. 아직까지 전기차가 실 등록 비율을 보면 성장률은 어림잡아도 90% 이상 남은 겁니다. 성장률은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식시장에서도 전기차 테마주들이 중요한 거고, 가격, 안전, 불편함, 이 문제만 해결된다면 전기차가 내연기관을 잡을 타이밍이 얼마 남지 않은 것입니다.
바로 세 가지 문제점의 해결 방안을 발명해낸 이 회사, 이 종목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선 공개할 수 없습니다. 특히나 유튜브 내에서 이 종목 추천이라는 카테고리가 종목을 언급하는 순간 바로 경고장이 날라오고 최악의 경우 채널이 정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화면 보이시죠? 010-2731-9655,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꿈 이라고 단어 하나만 문자 보내주시면 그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논문과 지식재산권 관련 자료까지 제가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모두가 큰 수익을 얻는다는 같은 꿈을 꾸고 있지만 모두가 그 꿈을 이룰 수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자신하기 어려운 꿈입니다. 그 어려운 꿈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적금 모아 집 산다? 현재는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적금 대신 매달 10만원씩만이라도 이 종목에 투자해보세요. 여러분의 돈을 버는 그 꿈, 그 미래 도달할 수 있습니다.